안녕하십니까, 청도하루입니다. 오늘 그 뽀메네 형님 집에 어, 고추밭 만드는데 어, 제가 하루 지원 나왔습니다. 어, 오늘부터 고추밭 영상을 어, 계속 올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알림 설정 꼭 해 두시고 모두 고추농사 어, 풍년이 되도록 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제가 그 한 세 집을 어, 돌아다니면서 그 영상을 찍을 계획입니다. 이 세 집 다 그 고추밭 환경이 다 틀립니다. 어, 자기에 맞는 그 환경을 어, 잘 선택하셔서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작년까지는 뽀메 형님이 그 고추밭에 물 주는데 너무 고생하셔서 오늘은 점적 호스를 어, 고추밭에 다 깔 겁니다. 점적 호스 까는 거 어, 관심 계시는 분들 어, 잘 지켜봐 주시면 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점점 깔고서 저거 해야 될 거 아니나. 핀 꼽아야지.
예, 예. 이 점적 호스는 그 작년까지 제가 썼는데 어, 제가 올해 교체를 하고 어, 이 형님 밭에 제가 이걸 설치할 계획입니다. 근데 이 간격을 새로 맞춰야 되니까 한번 봐주십시오. 그냥 형님, 이거 얼마나 맞겠는데?
어?
간격이,
그래, 간격 거의 비슷할 거야, 아마.
아니, 형님 눈썰매를 했는데 왜 간격이 이렇게 딱딱 맞아요?
어?
맞는데?
맞아?
형님도 매일 그 육십 센티미터 간격을 했죠.
응.
그래, 고추 도둑 육십, 고랑도 육십, 다 육십으로 가면은 이 내가 깔았던 거하고 거의 맞을 겁니다, 아마.
응.
그러면은 수도가 짜 있잖아. 쉽게 되겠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형님, 그 호스 갈지 말고 그냥 이대로 씁시다.
응. 그래, 그래.
이 호스가 뭐 망가진 게 아니거든요.
응.
쉽게 되겠다. 야, 왜 딱 맞나? 형님, 나하고 그 간격을 똑같이 해야겠다. 육십 센티미터 딱 이거, 이거, 이 간격으로 해, 거의 했잖아, 그죠?
응. 그러니까. 응. 응.
네, 이 간격으로 거의 맞추면, 맞추면 똑같이 다 갑니다. 이 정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제가 지금 해놨는 게 오차도 없이 똑같이 해놨어요, 거리를.
응. 그러니까. 저, 저, 저는 그거 맞고, 그, 그, 그놈은 맞추고.
여, 여는 맞췄고, 여는 센터가 맞네.
응. 어, 아, 그러니까 요 놈을 이렇게 좀 이렇게 넘기면 되잖아, 이렇게.
그 좁아진지, 좀, 좀 좁아진대.
이쪽으로. 예? 좁아져도 뭐, 어차피, 상, 어, 넘기면 되잖아.
어, 그럼 이것도 넘기고, 다 넘겨야 된다, 그러면. 그 일이 많잖아요.
응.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건. 요 입구만, 어?
예.
입구만 이렇게 하자니까? 그, 그러면 호수만 요, 이렇게, 저기 느렛대를 깔으면 되잖아.
음.
그렇지. 어, 맞네, 그러면 됐네. 그런데 맞네, 거의.
잠깐만요.
그래, 그, 그 맞아. 그거 좀 당겨지니까, 걸리. 그지?
거의 맞잖아.
요래 깔아놓을 테니까 형님, 요, 요거 보고 요래 할 때 조래 할지 판단을 하이소.
응. 응. 가위?
가위 어디십니까?
저 창고.
참고요.
어, 창고 그 보면은 그거 하얀 플라스틱 통 그거 보여. 손대편에도 이렇게 많아나? 잔, 잔자갈?
예. 잔돌이 많아야 됩니다.
여기?
잔돌이 없으면은 고추 두둑이 다 무너지죠.
응. 어.
그 돌이 그 또 수분을 머금고 있거든요. 잔돌이 너무 없어도 안 됩니다. 끄트머리를 물로 막아야 되는데 이래가 접어가 반새 못 가볼까?
그, 그러든가, 그렇지 않으면, 마, 마감하는 거 없어?
여 반새 못 가야지.
야, 이거 여기다 하나 박아놔?
어디요?
여기다가. 좀, 좀 멜 거.
그거 그러지 말고요.
어.
여기 고추대를 하나씩 박아야 돼요.
여기다가? 아니, 고추대 박.
어차피 아, 고추대는 저거 박을까 이거.
아니, 여기도 박아야지, 두 개를. 그래야 힘을 받지.
이래 하나씩 다 박습니까?
예. 어, 하나씩, 두 개씩 다 박아야지.
두 개씩 박는다고요?
응. 나는 두 개씩 박아.
그걸 먼저 박읍시다. 그걸 박아야, 박아야 요래 딱 걸쳐야 되거든.
응. 걸리?
걸쳐야 저 점적 테이프를 바짝 당겨야 된다고.
그래, 그럼 내가 저 망치하고 내가 가져 박아.
요걸 하나씩 딱 박아야 됩니다. 파이프를 박아요.
어, 이거. 이게 몇 개지? 두 개, 네 개, 여덟. 이, 이걸로 지지대를 해놓아야.
그걸로 계속 했었어요, 이때까지.
어, 어, 어.
아.
근데 이걸 일부러 천팔백짜리에 사왔단 말이야.
예. <clears throat> 마지막에는 물을 이래, 이래 먹고 치웁시다. 잠깐만.
그래, 그러니까.
물이 더 이상 이래 나가면 안 되거든.
어, 어, 어.
요래 갖다 가고, 그죠?
그러면 이거 어디다 박아?
여기 센터에 딱 박아야지. 원하는 센터에.
어? 아, 아니, 요, 양쪽으로 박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중간에만 딱 해놓으면 돼요. 요래만 저저 땡, 이제 점적 테이프를 저저 당겨야 되거든.
어, 아니, 나는 이걸 묶으려고 그러지.
어디다가.
이 고철줄 열로 양쪽으로 해가지고.
아니, 두 줄 됩니까?
어, 어, 어. 그런 게 여기 박고 여기 박고 하면 되잖아, 이렇게.
예, 그래도 됩니다.
이렇게. 어?
예, 예.
그러면 되잖아. 그러면 이게 하면은 틈이 좀 이만큼 두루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아니, 아니, 이거는 어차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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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대져야 됩니다.
응. 응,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야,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걸 이렇게 두 개 박아놓으면 틈신하거든, 이게.
나중에 자리 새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예, 버려졌는데, 버려, 버려도 상관없어요.
뭐 벌어도 상관없잖아, 이건. 나는 고추 줄만 묶으면 되니까, 여기.
음.
이렇게 하면 쟁쟁하, 이거. 이거 두 개만 박아놓고, 저 끝에 박아놓고, 가운데 고추대 저거. 저거 박아놓으면은 딱 좋다니까.
잠깐만, 잠 그거, 그거, 그거 합니다.
한 요 정도?
여기가, 야, 이, 이, 소리네. 예, 그거 하면 됩니다. 아니, 안에 해도 되고, 뭐 상관, 그건 상관없어요.
상관없잖아. 좀 멜 건데, 뭐.
예, 예, 지댈 줄만 있으면 되니까. 뭐, 내처럼 똑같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 하는 방법이 약간씩 다 틀리니까.
맞지?
형님, 나는 응.
응?
이거 줄 생각에 똑바로 봤거든요.
응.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도 마-, 마찬가지 성격의 차이잖아요, 성격. 이래 하나 저래 하나 뭐 고추만 잘 키우면 되지, 맞죠?
뭐, 그래. 됐, 됐어. <laughs>
예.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구독자님들 스타일대로 하시면 됩니다. 다 성격이 틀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꼼꼼하게 하는데, 뭐 꼼꼼하게 안 한다고 해서 고추가 잘 안 자라는 건 아니니까 성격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 아니, 뭐, 이건, 그런 게 이거는 줄도 묶고, 일이 처지는 거 맞고, 삼중으로 효과 보는 거잖아, 이렇게 하면.
예? 예. 음. <laughs>
됐어, 괜찮아.
자, 그러면 내가, 형님, 그럼 내가 점적 테이프를 깔게요.
응.
일단 깔아야 된다.
야, 뒷모도 잘하지? 쟁쟁하다, 야, 뭐.
이 점적 테이프도 작년에까지 제가 쓰던 건데, 제가 올해 교체하고 새로 깔고 이 형님 밭에 이걸 깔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계속 재활용해 쓰면 됩니다, 이거.
응. 그래.
참고로 이 점적 테이프 이거 호스도 두께가 영 점 이 밀리미터가 있고 영 점 삼 밀리미터가 있습니다. 그 영 점 삼 밀리미터를 구매하시면은, 어, 아주 오랫동안 쓸 수 있습니다. 어, 이거 두 개. 형님 두 줄씩 까세요, 두 줄씩. 두 개. 두 개. 형님, 벌써 이거 호스 거의 까는데 뭐, 한 반나절 하면 되잖아요.
어? 응.
이 반나절 해놓으면 일 년이 편합니다, 일 년. 일 년이 편한데.
아이고, 쫄튀기 하면서 물 줄래 봐라. 아이고.
예. 올해는 물 편안하게 주-, 주겠네, 그죠?
응.
수도만 딱 털면 되는데, 뭐. 이 점적도 이 물구멍 있잖아요.
응.
이 물구멍은 그 위로 오게 해야 됩니다, 위로.
이게? 어.
예, 나중에 다음에 할 때 내 없더라도 위쪽으로, 왜, 왜 그런가 하면 아래쪽으로 가면은 이 이물질이 가면 이 구멍이 막혀요.
응. 응. 응.
그래서 위쪽으로 이렇게 합니다. 그 구멍이 위쪽으로.
아, 이거는 조이면은 지가 자동으로 저기 돼?
그렇지. 요 꽂아가지고, 요래 딱 조이면은, 이 절대 안 빠집니다.
응. 참, 씨.
이게. <clears throat> 딱 조이면은, 이게 아무리 팽팽해도.
그, 요, 요, 요 높이대로 이걸 좀 해야 되나, 그럼? 그거를?
아니요, 이래 하면 됩니다.
그냥?
예, 왜냐하면은, 수도, 앞으로 수도로 바로 직수, 아, 직수로 바로 연결하잖아요.
응. 응,
그럼 압이 세기 때문에 다 치고 올라갑니다.
응.
이렇게 바닥에 놔둬도 됩니다. 그리고 요래 밸브 열고 잠그고 뭐 마음대로 해도 되고. 이 밸브는 원래 없어도 되는데, 그래도 제가 있는 걸 샀어요.
응.
왜냐면 혹시 다른 데 쓸 수도 있잖아요, 이게.
응.
그래서 막 개별적으로 잠그고 열고 해도 됩니다.
그럼 요건 이렇게 묶을까, 내가?
응? 아니, 아니, 형님, 요거, 요거, 요거 피즈 있어, 이제.
요거를?
내가 다 해줄게.
내가?
쭉, 일단 피즈 있어. 밭 간격을 잘 만들어 나가 금방 하는 거다.
그 희한하게 그, 그 맞는다, 그래도.
예. 야, 형님, 안 꼬이게 그러면 해놓으면 됩니다.
어. 봄이야. 봄이 들어왔어? 깔끔하다야. 응?
예.
배추나무 심은 거 봤어?
아니, 못 봤어.
아이고, 씨. 내가 저쪽 흙 마사토 파다가 네. 넓게 파고서 그걸 갖다 해고서 뿌리를 있잖아, 안 꼬부리고 어. 그대로 세워서 뽑아가지고 올려서 내가 물까지 다 줘놓고 왔어.
그래?
응. 한, 한 삼 일만 있다가 네. 물 주고, 물 한번 위에 주고 주고 하면 돼. 네. 올해 사과대추 저거 올해 크고 내년에는 달린다니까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제 물 살살 뿌리고 이제 핀 저거 꼽아 놓으면은. <laughs>
전부 다 끝에 잘라갖고 다 막아줘야 되네.
예, 막아줘. 물 더 이상 안 나가고로 막아줘야지.
야, 이 마을에 손대피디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겠다.
응?
아이고.
이 마을에는 진짜. 이 집에 엘리베이터도 그렇고.
형님, 나중에 보고, 거기 이래 갖는 거는 이쪽으로 좀 막아, 아니면 호스를 좀 옮겨다가 해야 됩니다.
응. 이제 조금 이제 옮겨서 핀 꼽아야지. 물 좀 주고.
예, 예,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응.
이, 뭐, 밸런스가 안 맞으니까.
우선 물부터 한번 줘보고.
아니, 위에다 물을 뿌리고
예.
예.
이 핀을 꼽아줘야 돼. 그래야 쨍쨍하지.
핀을 중간중간에 다 꼽아줘야 돼.
어.
수도로 바로 연결했는 기라 그럼.
아, 바로 연결했어.
물 잘 나오네.
어?
물 잘 나오네.
음, 물은 잘 나오는데, 저 터지는 데가 있나 확인해 봐야지, 나중에.
맞아.
고추농사 있는지 잘 알아.
<laughs> 응.
형님, 좀, 좀 더 당겨줘야 됩니다.
응.
음. 짧으면 저쪽에 더, 더 풀면 되거든. 좀 당겨주세요.
땡겨.
<clears throat> 됐어요.
틀어봐봐, 이제.
직수로 하니까 물 엄청 잘 나온다, 그죠?
이거는?
음.
니는 전에 통에 바다가 있었잖아요.
그렇지, 나는.
그리고 또 손 대표는 수도잖아.
아, 나는, 나는 액비를 같이 넣어야 되니까.
아, 그렇지.
형님, 이러면 물을 내려주고, 그냥 추, 추비하면 됩니다, 추비.
응. 그래, 여기다 두고 나중에는 이제 여기다가.
예, 추비하면 됩니다.
응. 물 주는 게 시- 시간 많이 걸려.
그렇지. 다 꼽았어요.
응? 응.
다 꼽았어요.
금방이지 뭐. 뒷모도.
그리고 이제 비닐 언제 씌워야 돼?
비닐은 이제 며칠 있다.
비닐을, 형님, 이거 비 오고 난 뒤에 그 저자가, 내일, 내일 비 온다 싶은데,
응. 지금, 응, 지금, 응.
아,
그 저자가 그때 싹 덮으면 됩니다.
계속 틀어놔 버려야지, 뭐, 이것도. 응?
내가 하루 종일 털어놔보죠. 왜냐면 어디 터지는, 터지는 데가 나오면은, 그거 해야 되니까.
응, 계속, 응. 그러니까.
자, 구독자님들, 이렇게 그 점적 테이프를 다 설치를 했습니다. 어, 여기는 그 수도에 직수를 바로 연결해 가지고 이래 나가기 때문에 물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어, 하지만 그 수도 압이 너무 세면은 또 호스가 터질 수가 있으니까 수도는 정상적으로 열고, 여기 보시면 개별로 된 밸브가 있습니다. 이 밸브들을 조절하셔서 어, 호스의 압을 어느 정도 맞춰 두시면은 수도는 언제든지 마음대로 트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개별적으로 이런 밸브가 어, 하나씩 있습니다. 이 밸브를 어, 조절하셔서 그 여기 호스의 압을 어느 정도 조절해 놓으시면은 물을 공급하실 때 원수도 밸브를 어, 마음대로 어, 여시면 되겠습니다. 이 점적 테이프 어, 이, 이렇게 단말 처리하는 어, 이런 마감재가 기성품이 있습니다. 한 두 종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댓글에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어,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점적 테이프를 다 까쳤다면은 이렇게 물을 흠뻑 한번 주셔서 어, 수분을 유지시킨 다음에 어, 비닐 멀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이 마른 흙이 어, 젖을 정도면은 상당히 많은 물이 들어갑니다. 어, 하지만 흙이 한번 젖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한 시간 정도 물을 주시면은 어, 어느 정도 젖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 제가 또 제 고추밭에 그 고추밭을 이렇게 만들 겁니다. 만들 때 제가 또 영상을 한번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고추재배 영상 어, 끝까지 지켜보실 분들은 어, 여기를 누르셔서 구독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는 물 안 줘도 뭐 편안하게 농사 지을 수 있겠죠.
편안하지. 야, 물 멋지게 들어간다. 어?
예.